오늘은 제보가 어마어마하게 또 들어왔네. 단감 좋아하는지 전 국민이 다 소문났는지 어쨌는지. 아, 단감을 이렇게 안 해도 내가 한 장이 하고 있는데 여기다 더 맛있으면 나는 그러면 살은 얼마나 쪄야 돼? 그러면 그거 해결되는 거야? 그거 해결을 돼야 알려주든지 말든지 하지. 살은 먹고 계속 찌는데 이거를 또 어떻게 또 먹고 또 살찌라고 하다 또 이거 또 그 방법이 또 나왔네. 그 맛있는 거 그냥 좀 적당히 개발합시다. 내 살도 좀 속도가 좀 느리게 따라가야 되는데 이런 거 먹으면 속도가 빨라갖고요. 더 쪄요. 속도를 맞추시오. 그래도 이세 저세 해도 먹새가 제일하고 그래도 맛있다는 게 또 한번 해 먹어봐야지. 단감을 이 꼭지 있는 웃동만 자르세요. 네, 손 조심해라. 어미, 이제 단감이 또 얼마나 더 맛있었질란가? 여기서 또 더 맛있었으면 어쩌신데? 색깔 좀 봐라요. 기가 막히다요. 그라데이션 봐라요. 여기는 진하고 여기는 연하고 아주 아주 죽여준다. 아주 저 혼자 구석에서 아주 작품을 만들었구만. 내가 가위를 무슨 짓을 해봤는데 믹서기도 갈아다 먹고 다 해봤는데 그냥 먹는 것이 최고 맛있더라고. 내가 너희들 해보라니까 내가 한번 해볼게. 에어프라이어에 180도 10분 들어가거라. 180도로 10분. 오메 오메, 나 단감이 궁금해 죽겠네.
요즘 말 잘 들어?
저 정신 차린 지 오래돼서 그때 안 쓴다고 막 내부른다고 했더니 저 정신 차라고 돼.
대박이다.
저기 저 하이마트 가서 그거 사갖고 왔다 하더라. 우리 거 한 3배는데 엄청 커. 그거 별것별거 다 한다고 하더라. 우리 거는 몇 개 못 오잖아. 쬐깐해갖고.
근데 에어프라이어 지금 사달라는 말씀이야? 큰 걸로?
사주면 더 좋고. 7만 원인가 8만 원인가 하더라.
큰 걸로 바꾸려고 에어프라이어?
바꿔주면 좋고. 근데 제가 정이 들어갖고 안 지고 쓸만하니까. 그래도 저거 너무, 너무 오래 돌린 거 아니냐?
아니요, 10분.
저 새끼는 시간 못 맞춰. 네가 잘 맞춰봐봐.
또 방귀 꼈어요?
뜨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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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 야, 단감이 무슨 고구마 냄새 나냐?
고구마를 너무 많이 구워서 그런 거 아니야?
다 익혀놨는데? 저거 구워 내가 다 익혀놓지. 숟갈 안 되겠는데? 칼로 잘라 먹었었는데? 어머, 어머, 이거 뭔 일이대? 익었어. <laughs> 익었어. 어? 아, 뜨거. 내가 간 구워 먹는 것은 내가 또 겉에는 고구마 느낌 나고 완전히 속은 약간 감 냄새가 좀 나고 단감 냄새는 싹 어디로 가버렸어. 미국으로 갔는지 단감 맛은 지 고향으로 가버렸네. 이 고향이 어딘지. 고구마 냄새나. 감 맛은 1%도 없어.
헉, 진짜로? 무슨 맛이야 그러면? 근데 왜 껍질까지 먹어?
뜨거운 걸로 다 소독했으니까 먹어도 안 상하네.
내가 씻어서 넣어놔서. 고구마도 익은 고구마 아니고 살짝 덜 익은 고구마. 식감이 고구마 설 익은 고구마 있지, 덜 익은 고구마 그만 냄새야. 몸에 이제 단감 어찌했을거나 하나 남았는데 단감만 버렸다. 이거 어쩔 것이야 이거? 누가 보상해줘? 단감 맛은 1%도 없어. 우리가 고구마 덜 익으면 이거 설컨설컨 비워 먹는 거거든. 냄새가 딱 그거야. 단감은 어디로 가버렸어. 지 고향으로 가버렸어. 단감 맛은. 김이라도 네가 이거 허락해서 했으니까 내 단감 어쩔 거야. 너 사주고 가야지. 나는 이건 아니야. 너 냉장고 들어가면 더러워. 네 맛을 찾겠냐? 못 찾지. 너 시원한 데 있으면 네 정신이 돌아올 거 아닐까? 너 병원으로 좀 들어갈래? 병원 가서 입원 좀 하고 해갖고 네 맛 내갖고 나 전혀 네 맛 아니다. 에어프라이어 저것이 문제가 있구만. 이거 따끈하게만 해갖고 나오더라고는 왜 감 맛도 다 없어버렸어? 저것이 문제인가? 그래서 내가 유라한테 큰 걸로 한번 바꾸면 어떠냐 상의를 하는 거예요. 쟤는 이건 오로지 고구마밖에 안 짜고 이제 감 이거 처음 들어가 볼 때 그냥 고구마만 반만 쪄 먹거든. 고구마하고. 에어프라이어가 이거 진장했는가 봐. 그래서 내가 에어프라이어가 문제가 다른 사람 맛있다고 하는데 나는 단감 맛이 아니다. 덜 익은 감이다. 그러니까 얘가 무슨 문제가 있겠어요. 저것이 문제가 있지. 그래서 난 저 유라보당 네가 세트로 만들어서 게 그거를 하나 사라 막 이러거든. 단감 맛이 하나 없어요. 없어요. 에어프라이어 잘못 없어요. 난 저한테 많은 거 안 바래. 시간도 내가 마음대로 오고 저거는 그냥 넣고 돌리면 익기만 하면 저거는 되거든. 그것마저 나한테 칭찬 받는 거예요. 전기만 안 나가갖고 그러면 저 칭찬 받는 거예요. 그러니까 문제는 이거 갖고 온 유라가 지금 잘못됐은 게 시청자들이 해서요. 유라가 저 에어프라이어를 사줘야 되나? 이 단감을 사주고 가야 되나? 그러면 단감하고 에어프라이어하고 두 개 다 사줘야 되나? 나는 그것도 맞는 것 같아요. 내가 저거 에어프라이어 좀 적어도 내가 품고 나 저길 때까지 좀 품고 하기로 했어요. 저는 시간을 못 맞춰요. 저거는 계속 하고 있어요. 아주 지가 하기 싫으면 안 돌아가는 거예요. 저는 우리 집에서 아니요. 그냥 마음이 아파갖고 저 누가 데려가냐고. 내가 그 전에 한번 몇 년 전에 저기로 보내려고 했거든요. 수영이네 집으로. 그러고 정신 바싹 차리니까 그 다음에 되더라고요. 저거는 아무 문제가 없는 것 같아요. 고구마하고 밤하고만 적어서 너는 이거 두 가지만 너는 해라. 그래서 내가 그러면 너를 내가 데리고 가겠다. 그러고 내가 에어프라이어를 내가 항시 그러고 내가 그냥 종종 하고 내가 고구마찜은 싹 휘쳐서 넣어놓고 밤쪄도 싹 휘쳐서 넣고 그리고 내가 애지중지하고 있어요. 근데 이제 감은 내가 이제 오늘 처음으로 한번 째봤거든요. 나 감 쪄 나서는 내가 머리 털라고 한 번도 안 들어봤거든요. 저는 얼마나 저 오늘 당황스럽겠어요. 충격받아갖고 느닷없는 감을 갖다 뉘어놓고 있은 게, 아, 감은 할머니 땡감이로 먹여야 되는데 그래도 맛있는데 여기다 얘 나를 미서요. 얼마나 속으로 충격받았겠어요. 근데 이렇게 나왔어요. 이렇게. 이거 하나, 이 냉장고 이거 하나 딱 남은 거예요. 근데 혹시 너희들한테는 입맛이 맞을 수 있는가도 모르겠다. 내 입맛은 아니다. 나는 시원한 나는 단감에 사근사근사근 하는 맛이 나는 그 맛이 나는 내 입맛이거든. 과일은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대로 놓고 먹는 것이 제일로 맛있다. 얘는 냉장고에다 다시 넣어볼게요. 지 정신 차린가 보게 한번 넣어볼게요. 내가 응급처치를 해줘야 돼. 어머.